어, 화이팅입니다. 오늘 사월 십삼일 화요일, 오늘 아홉 시 사십사 분에 한번, 예, 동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 올해 들고 갈 수 있는 종목 이차전지 그린 뉴딜 종목으로 해서 제가, 예, 갖고 갈 수 있는 게 카카오, 카카오, 엘앤에프, 엘앤에프, 한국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 씨에스윈드, 씨에스윈드. 자, 네 종목을 가지고 올해 농사를 짓겠다. 올해 농사를 짓겠다. 자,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며칠 사이에 아주 뭐 한 이십 퍼센트씩, 음, 이십 퍼센트씩 다 올렸어요. 이건 솔직히 뭐 제가, 어, 이십 년 십이월 달부터 그 전부터 계속 해드린 거예요. 그래갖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네 종목을 가지고, 이 네 종목을 가지고, 어, 수익 투자를, 수익을 한번 내겠다. 어, 역시 이차전지 쪽 그린 뉴딜. 카카오는 제이의 삼성전자 이상이다. 우리나라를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 카카오는 미래 먹거리. 앞으로 십 년간 끌고 가도 카카오는 미래 먹거리다. 예, 지금 보면 싼 가격이죠. 음, 보면은 싼 가격이고. 한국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 자, 요새 가파르게 올라왔어요. 자, 한국금융지주부터 볼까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일 쭉 일주일 이상 올랐다. 예, 십만 원을 넘어섰죠. 이 기관들이, 기관들이, 기관들이 꾸준히 매수를 해주고 있다. 음, 기관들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흘 동안, 열흘 동안 꾸준히 기관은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자, 팔만 오천 원부터 시작했어요. 저희가 팔만 오천 원부터 시작했는데 십만 원이 넘어섰다. 열흘 사이에 큰 수확이다. 아, 큰 수확이죠. 어, 만 이십 퍼센트 나왔기 때문에 큰 수확인데, 역시 가격이 모든 종목이 이렇다. 이렇게 며칠간 오르면, 음, 조정을 갭을 메꾸고 가야 된다. 갭을. 갭을 메꾸고 가야죠. 음, 그냥 가면 되나? 자, 이렇게 주식이 올라가다가, 네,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가 떨어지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 이렇게 한순간에 치켜 올렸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갭을, 여기서 갭을 메꿔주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갭을 이렇게, 자, 가격은 같아요. 다시 갭을 메꿔주고는 다시 올라간다. 다시 올라가면 여기 어떻게 돼요? 여기를 넘어섰어요. 이거 전 고점을 돌파를 해서 여기죠. 여기 전 고점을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됐어요? 갭을 당연히 여기까지 갭을 메꿔야 되겠죠. 그러면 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됐어요? 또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아, 그러면서 차츰차츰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계단을 만들면서 올라가다 보면은 쭉 갈 수 있는 종목이 된다. 먼저 전고점을 다 돌파했다는 게 대단한 종목이 된 거다. 자, 한국금융지주는 사 분기까지 카카오뱅크 상장까지만 끌고 간다.
네, 내년에는 뭐 그 상황에 따라서 더 투자를 해내냐 안 해냐 그것뿐이고, 카카오뱅크 몸값이 삼십 조다. 삼십 조. 삼십 조면은 사 분기 카카오뱅크 상장할 때까지만 한국금융지주는 끌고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엘앤에프, 엘앤에프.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하고, 음, 합의 본 것이 최고의 호재다. 한순간에 어제 튀어버렸잖아요. 제가 일요일날 저녁 열한 시 몇 분에 올려드리고 어저께 난리치고 올라왔어요. 자, 미래 먹거리다. 앞으로. 제가 배터리 종목 있잖아요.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자, 배터리 종목이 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 뭐, 어? 어, 엘지화학, 음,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있는데도 왜 그거, 그 종목을 안 하고 왜 엘엔에프를 사냐? 엘엔에프를 사냐 하면은, 배터리 종목은 이제 뭐 폭스바겐도 자체 개발, 테슬라도 그렇고 모든 종목이 이제 배터리는 경쟁이 심해져요. 경쟁이. 가격이 그럼 뭐 다운될 수밖에 없고, 지금 꿈에 팔백 킬로미터, 칠백 킬로미터까지는 뭐 거의 나온 것 같은데 팔백 킬로미터 이상 이제 전고체, 전고체로 해서 이제 배터리가 만들어지면 팔백 킬로미터가 불날 위험도 없고, 뭐 배터리 윤활유 같은 게 흘러내릴 이유가 없어서 불날 확률도 음, 적어지는데, 전고체를 쓰다 보면 배터리 가격이 올라간다. 가격이 비싸지면 차값도 올라가게 됐죠. 당연히. 그러다 보면은 뭐 판매량이 부족하게 될 수 있고 그런 상황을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는 출혈 경쟁, 음, 전고체를 만들면서 배터리 가격은 내려야 되는, 비싼 값을 들여놓게 만들어 놓고 배터리 값은 내려야 되는, 이익이 줄어드는 그런 형편, 경쟁이 심화될 거다. 배터리 종목은 뭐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 에스디아이 다 똑같은 얘기다. 어차피 전 세계가 이차전지 배터리를 만들기 때문에 음, 경쟁이 심해진다. 그렇지만 그 부품, 그 배터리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들은 여기저기 사방팔방에서 배터리를 개발하다 보면은 앞으로 몇 년간은 이 부품주들이, 이차전지 배터리 부품주들이 대박을 맞을 거다. 호황을. 그러기 때문에 그 중에, 그 중에, 어, 뭐 새로 시작하는 부품주들은 좀 힘들어요. 진입이 힘들지만 이렇게 지금 미리, 음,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종목들은 앞으로 활로는 더 많다. 여기저기에 부품 납품하냐고 돈벌이는 된다. 몇 년간, 한 삼 년간. 그래서 저는 배터리, 이차전지 배터리를 사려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부품주, 장비주들을 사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엘엔에프를, 엘엔에프를 올해, 뭐 요거는 한 삼 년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한 삼 년간은 충분히 먹고, 앞으로 십 년간은 먹거리인데, 뭐 전고체가 이천이십오 년, 음, 폭스바겐하고 뭐 일본, 일본이 최고 빨리 앞서가는데, 어, 일본하고 폭스바겐 쪽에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전고체 배터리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 같고, 뭐 이천이십칠 년 그 정도, 그 정도 선에서 뭐 전 세계적으로 전고체 배터리가 이제 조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배터리 지금 부품주들을 이렇게 좀 한 이, 삼 년간 먹다가 전고체 배터리를 누가 먼저 만들었냐, 그 회사 쪽으로, 그 회사에 관련된 쪽으로 자리를 옮겨야 되지 않겠냐, 자리를 옮겨야 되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전고체 배터리가, 음, 만들어서 팔백 킬로미터 한 번 충전으로 팔백 킬로미터를 갔다 올 수 있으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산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다 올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점차적으로, 어, 부품주들도 조금 뭐 천 킬로미터까지 만들고 뭐 이천 킬로미터까지도 만들겠죠. 하지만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팔백 킬로미터, 천 킬로미터까지만 만들어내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배터리 가격도 떨어지게 된다. 그때가 이제 하얀 길로 접어드는, 하얀 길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의 뭐 큰 이슈는 안 생기는, 전 국민의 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전기차, 오십 퍼센트까지 전기차를 타게 되면 지금 자동차랑 똑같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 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부품이나 장비주, 이차전지 배터리, 음, 부품이나 장비주에 투자를 해라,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오르다 보면은 이제 조정기간이라는, 조정이라는 것을 거치는데, 자, 삼천백삼십 선에서 사놓고, 삼천백이십 선, 삼천백 선에서 사놓고 삼천오백 선까지만 주식이 올라간다면은 이런 우량주들을 사놓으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떨어질 이유가 없는 거다. 사람이 가는 종목에 쏠리게 돼요. 가는 종목에 더 투자를 하기 때문에 지금 뭐 상폐 시즌이죠. 상폐되는 종목들, 관리 종목 되고 상폐되는 종목, 적자나는 종목. 그래서 제가 뭐 만원짜리 이하 뭐 적자나는 종목에는 대신대로 투자를 하지 마라. 음, 저는 저자 종목에는 투자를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 우리 꿈에 얼마? 삼천오백 지수, 삼천 코스피 지수 삼천오백까지 한번 기대를 오래 해본다. 턱걸이를 해고 내려오든 뭐해든 간에 삼천사백을 지나 삼천오백까지 한번 턱걸이를 해고 오는, 어, 그러다 보면은 지금 사놓으면, 우량주를 사놓으면 그때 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씩은 수익이 날 거다. 그때, 그때 팔면 돼요. 예, 수익이 날 건데, 그게 저는 삼 분기 말쯤, 사 분기 초쯤에 삼천오백 원 한번 찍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그때가 매도 시점이 된다. 음, 그럼 뭐 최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씩은 수익이 나지 않겠냐, 제 생각이라고 말씀드리죠. 꼬투리 물거 없이 제 생각이다. 자, 각자 개인 나름대로 목표가를 정하고 이 주식을 내가 왜 샀는지, 왜 사야 하는지, 왜 가는지, 얼마까지 가는지, 어느 정도 시점에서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되는지는 자기 스스로 판단을 하고 주식을 사야 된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그 종목 사놓고 울고불고 게 아니라 자기가 그 정도 공부는 해놓고 주식을 사야 된다. 어, 이렇게 한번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리딩방도 아니고 사람 알아 하는 게 아니고 내 주식 투자하는 것을 그대로 그냥 올려드리는, 자, 유튜브는 재미로 봐라. 유튜브는 재미로 봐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네, 그런 상황에서 어, 제가 좋아하는 종목을 올려드리는 것 뿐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예, 충분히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올해는, 올해고, 올해는 이제 항상 말하면 이차전지, 이차전지 부품 장비주, 그 다음에 그린 뉴딜 풍력주, 바이든이 밀고 있고 전 세계가 앞으로 나갈 게 탄소 배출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나가야 될 방법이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수 있는 지구를 만들어주는 게, 어, 이차전지 풍력 테마, 음, 그린 뉴딜이다. 그린 뉴딜. 뭐 지금 세계가 너무 발전해서 지금도 살만한데 더 발전하려다 보니까 탄소 배출. 음, 내 바이든은 거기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다. 음, 트럼프하고 좀 틀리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가 앞으로 미래 먹거리로 끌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린 뉴딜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된다. 저도 삼성전자는 투자 안 한다고 계속 말씀드리죠. 우리나라 최고 좋은 종목인 줄 알아요. 알지만은 또 뭐 자동차 반도체가 부족하다고 해갖고 그거를 만들어내려면 시설 투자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고, 그것도 만들어다 보면 전 세계가 또 뛰어들고, 지금 뭐 바이든이 반도체고 이차전지 쪽에 자기가 중국보다 앞서겠다. 그래갖고 뭐 숨통을 조이니까 삼성전자가 중국에서 뭐 십삼 조, 삼십 조인가 십삼 조씩 뭐 매년, 음, 매출을 올린다는데, 바이든이 중국을 쪼이니까 팔아먹질 못한다. 그러다 보면 삼성전자도 큰일이다. 뭐 그런 말을 하는데, 삼성전자는 좋은 주식이에요. 우리나라 최고의 주식은 맞다. 그럼 망할 일이 없잖아요. 사놓으면 망할 일이 없다. 그렇지만 주식이 맨날 제자리 걸음이면 사놓은 사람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좀 갈 수 있는 종목에 우량주로, 음, 길게 가는 눈을 가지고 보고 투자를 하면 수익은 충분히 날 수 있다. 충분히 날 수 있다 그랬고, 엘앤에프 한국금융지주, 음, 씨에스윈드, 씨에스윈드는 뭐 세계 일 위 기업이다. 아, 풍력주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씨에스윈드도 무조건 간다. 무조건 간다. 내년에도 간다. 음.
음, 먹거리, 미래 먹거리에 미래 먹거리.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미래 카카오, 그 다음에 미래 먹거리 때문에 사는 거고, 카카오는 이제 십오일 날, 이제 뭐 내일까지 더 하루, 음, 액면 분할로 해서 정지가 되고, 십오일 날, 음, 주식수가 다섯 배가 늘어나죠. 팔천팔백만 주에서 사억 오천만 주로 주식수가 늘어나고, 오십오만 팔천 원이 그럼 십일만 육백 원? 십일만 육백 원. 다섯으로 나눠야죠. 요 가격을. 주식이 다섯 배로 늘어나니까 가격은 다섯 배로 다운이 된다. 그러니까 십일만 육백 원 정도에, 어, 십오일 목요일 아침부터 이제 거래가 됩니다. 아홉 시부터. 아홉 시부터 거래가 되기 때문에 카카오는 뭐 주식수가 늘어나서 올라갈 수 있는 틈을 좁히긴 했어요. 확 올라가는 틈을 좁히긴 했지만 가격이 십만 원대로 십만 저렴해졌다. 누구나 살 수 있는 주식이 됐다. 오십오만 원, 오십육만 원 할 적에는 이게 참 사기가 벅찼어요. 돈이 작은 사람, 오백만 원 투자하는 사람들은 뭐 여덟 개, 아홉 개, 음, 이것밖에 못 사는 형편이었지만 십만 원으로 가격이 십일만 원으로 되면은 누구나 접근성이 쉬워진다. 그래서 과연 우리나라 전 국민들이, 어, 카카오에, 음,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냐, 음, 그런 상황을 만들어 있는데, 카카오는 앞으로 우리나라를 끌고 갈 종목이 된다. 카카오 네이버가, 두 종목이 카카오와 네이버가 우리나라를 끌고 갈 수 있는 대표 종목이 돼요. 십 년간 먹거리가 될 수 있다. 십 년간 먹거리가. 그 대신에 카카오가 조금 빠르고 네이버가 좀 살짝 천천히 오는, 천천히 오는 그런 상황을 만드는데, 카카오는 액면 분할을 하고도 네, 힘든 시기를 거칠 수는 있어요. 네, 삼성전자가 삼 년 동안 오만 원에서 오십 대 일로 분할해놓고 가격이 안 올라서 고생을 했지만 지금 한순간에 두 달 만에 팔만 원대로 올라왔다. 한 뭐 세 달, 여섯 달 정도 안에 십일월 달부터 해갖고 지금 오 개월 만에 오만 원짜리가 음, 팔만 원이 넘어서는 그런 모양을 보였어요. 그렇지만 카카오는 그런 모양새까지는 안 보여요. 그런 모양새까지는 안 보이더라도 뭐 상장을 하면서 초장에는 불꽃을 좀 빨갛게 피우다가 어느 정도의 이제 매물들이 나오죠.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거기서 어느 정도 왜 가격이 뭐 주식수는 다섯 배 늘었는데 가격이 많이 뛰니까 충분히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욕구, 마음이 생겨요. 그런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을 일단은 처리는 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뭐 삼성전자가 삼 년을 움직이질 못했는데 카카오는 더 움직일 수 있는 폭이 크다. 잘하면은, 잘하면은 거꾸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대래 가격이 쭉쭉쭉 더 올라갈 수도 있다. 순식간에 이십만 원까지 또 올라갈 수도 있다. 워낙 좋다고 하니까, 좋은 종목이니까 뭐 그런 상황을 한번 기대를 해보는 거죠. 그렇지만 너무 꿈에 너무 큰 무리한 기대는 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우상해서 이 종목은 이제 어마어마한 수익을 줄 거다. 이런 생각을 충분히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 카카오 네이버는. 그래서 카카오는 접근을 그렇게 해야 돼요. 단순간에 먹으려고 덤벼들면 힘들어도 사놓고 그냥 기다리면은 큰 수확을 줄 수 있는 게 카카오 네이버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드리고, 다 했나요? 카카오, 씨에스윈드, 엘앤에프, 한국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는 사 분기까지만 끌고 가고 일단 팔고 그 다음에 상황이 어떻게 전개를 되냐에 따라서 다시 진입을 하냐 마냐를 점검을 한다. 뭐 이렇게 하고, 오늘 뭐 나노엔텍이, 이 나노엔텍이, 음, 삼 분 진단키트, 오세훈이가 자가진단키트를 뭐 실시를 하겠다. 음, 상의를 해서, 음, 근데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 상한가 간 종목을 따라가다 보면, 예, 이게 앞으로는 여기서부터 상한가 한 방에 튀어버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한가를. 그럼 이런 여기서 꼭지를 잡기가, 이거는 이런 투자를 하면 안 돼요. 상한가를 따라 들어가는. 이게 뭐 상한가 따라 들어가서 이틀 정도 상을 더 가면 큰 돈을 벌을 건 단타다, 단타. 근데 그건 운이다. 이건 몇 대 몇일지 몰라. 그렇지만은 어떻게 보면 떨어질 확률은 구십 퍼센트, 내일 상한가 종목 갈 확률은 뭐 영 점 일 퍼센트, 그냥 뭐 지금 보합권에 머무를 확률은 뭐 십 퍼센트, 음, 올라갔다가 떨어질 확률은 또 한 이십 퍼센트, 이렇게, 음, 뭐 크게 올라간다기보다는 요런 거는 하루 이틀 반짝거리다, 반짝거리. 이런 급등주는 하루 이틀 안에 팔고 나와야 된다. 하루 이틀 안에. 여기서 또 이제 떨어지면, 어, 그 갭을 메꾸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갭을 만들어 봤어. 이만큼 갭을 만들어서 하루 순간에 여기서 만들었네요. 칠천사백 원부터 어, 구천구백팔십 원에 하루 만에 갭을 만들었다. 오세훈 한마디에. 그럼 이 주식은 어떻게 다시 이 정도까지는 떨어져서 이 정도까지는 갭을 메꿔주고 갭을 메꿔주고 점차 우선적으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이 바이오주구 진단키트가 진단키트가 이제 백신 집단 면역력이 생기면서 진단키트주는 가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계속해서 어 뭐 십 퍼센트, 음, 백신 접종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씩 육십 퍼센트까지만 가도 집단 면역, 다 백신 맞았으니까 다 안 걸려. 그러니까 옮기는 사람이 없어지는 거죠. 사람을 자주 만나도 이 사람한테 옮고 또 옮기고 했는데 다 주사를 어느 정도 맞다 오면은 병이 안 걸리니까 옮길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집단 면역이 생기면 이제 그때부터는 진단키트 주들은 음, 자연적으로 가격이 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년쯤에, 내년쯤에 이제, 음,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이제 집단 면역이 형성이 되면 백신주들은 그때부터는 아웃이 된다. 아웃이 된다. 뭐 계속 쓰긴 쓰겠죠. 매년 쓰겠지만 올해, 작년 올해처럼 코로나가 난리쳐서 그 정도의 진단키트는 필요하지가 않다. 집단 면역만 생기면 필요가 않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오세훈이가 이제 얘기를 하고, 뭐 지금 삼 분 만에, 삼 분 만에, 음, 코로나십구를 독감하고 코로나십구를, 음, 검체를 뭐 발견할 수 있다 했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요런 급등주는 하루 이틀짜리다. 하루 이틀. 하루 이틀. 하루 이틀에서 다시 요 갭을 메꾸기 위해서 가격은 떨어진다. 요렇게 보시고, 대신대로 상한가 따라잡기는 하지 마라. 상한가 따라잡기는 음, 주식 만 원짜리를, 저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 사는 거다. 내가 손해보는 짓은 하지 마라. 오천 원짜리 주식은 오천 원에 사야지, 오천 원짜리 주식을 만 원에 사면은 바보들이 하는 짓이다. 그건 바보들이. 거기서 뭐 이만 원까지 가면 팔고 나오면 되는데, 그거를 잘할 수 있냐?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으면 그거 해도 돼요. 하지만 그거 한두 번은 그렇게 손해보는 먹지만, 나중에 결론에는 만 원짜리 사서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서 이만 원에 팔랐는데, 만 원에 샀는데 다시 육천 원으로 떨어진다. 그럼 사천 원 손해를 본다. 단타나 급등주 테마주는 대수인 대로 하지 말고, 자, 이렇게 회사가 좋다는 종목, 회사가 좋다는 종목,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좋고 엘지화학 좋고 에스텔레콤, 뭐 네이버, 뭐 이런 좋다는 종목, 좋다는 종목에 투자해서 장기적, 장기 투자해서, 자, 우량주 장기 투자 쪽으로 눈을 돌려라. 초보자분들은 특히 더 그렇게 해야 된다. 내가 주식에 자신이, 확실한 자신이 없자는, 자, 우량주에 장기적으로 투자해서 길게 가는, 그리고 수익을, 그때 가서 수익 나면은 천만 원 벌면 어떠고 백만 원 벌면 어때? 수익 났을 때 그때 팔고 나오면 된다. 그게 모든 종목 처음에 발을 디딜 적에 급등주 테마주에 눈을 들이지 말고 이런 우량주에 장기 투자로 눈을 돌리고 하면은 주식하는 재미와 주식에서 수익을 보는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주식 투자를 배울 수가 있다. 제대로 된 주식 투자를 배울 수가 있다. 그래서 주식 투자는 똑바로 해자. 처음부터. 어, 급등주 한 번에 대박을 보려 하지 말고 좋은 종목 투자로 꾸준한 수익을 보자. 자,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뭐 조정장이 되지 않겠냐. 조정장이 많이 급등 피로감이죠. 음, 지수는 올라가, 지수는 올라가야 돼요. 자, 외인 기관이 사주고 코스닥, 자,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자, 천을 넘겼다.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천 포인트를 넘겼다. 이거는 축하할 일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앞으로 코스닥도 천백, 천이백, 천백까지 올라갔다가, 응? 다시 천 밑에까지는 올 수 있어요. 올 수는 있지만 올해는 이 천 포인트를 지수, 코스닥 지수 천 포인트가 요게 그 이상 갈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크다. 그래서 코스닥 중에서도 중소형주 중에서도 좋다는 주식에 투자를 해놓으면은 충분한 수익이 난다. 그래서 이 지수가 중요하다. 이 삼천백, 코스피 지수 삼천백 오늘 오십사까지 가는데 이게 과연 삼천오백까지 갈 수 있냐. 이 지수, 지수 따라서 주식 투자를 하면은 또 돈을 벌 수가 있다. 예, 좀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너무 성질이 급해요. 성질이 급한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일 년에 두 번씩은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이 주식에 물렸어도 상폐될 종목에 눌려, 물, 눌려, 저, 물렸어도 한 육 개월만 기다리면 수익을 충분히 줘요. 일 년에 두 번씩은 수익을 주더라. 우리나라 종목은 그냥 기다리면. 자, 코스닥도 어떻게 해요? 천백 포인트까지 한번 더 넘어서자. 올해. 너무 큰가요? 천백이? 이십 년 만에 천을 넘었는데, 어? 백 포인트를 뭐 단숨에 그러면은 바람을 타면, 바람을 타면은 갈 수 있다. 옛날에 바이오주가 항상 바람이 불었고 아이티가 바람 불었을 때 난리 났었고 바이오 열풍이 불었을 때도 난리가 났다. 코스닥도 그런 열풍이 불면은 올라갈 수 충분한 있다. 음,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좀 느긋하게 매일 울고불고 징징대지 말고 주식투자를 해놓고, 어? 내가 왜 이 종목을 왜 샀냐, 왜 투자했는지를 정확히 알고 마음 있게 여유 있게 마음의 여유 좀 갖고 느긋하게 웃으면서 기다리면 수익 난다. 마음 안절부절하면은 손절 치는 일밖에 없다. 그러니까 느긋하게 기다리면서 주식 투자를 하자. 역시 이차전지, 올해는 대박주가 이차전지에서 나온다. 네이버, 카카오 이차전지, 그린뉴딜 풍력주, 예, 그린뉴딜 이 종목에서 탄소 배출, 음, 돈을 벌 수 있는 거, 주식투자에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끌고 가야 되지 않겠냐. 올해는 그린뉴딜 이차전지다. 자, 화이팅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